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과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오는 은혜와 평강이 오늘도 가득 넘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대할 말씀은 사무엘하 12장 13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그때 다윗이 나단에게 자백하였다. 내가 주님께 죄를 지었습니다. 나단이 다윗에게 말하였다. 주님께서 임금의 죄를 용서해 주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임금은 죽지는 않으실 것입니다. 사무엘하 12장에서는 다윗이 밧세바를 범하고 우리아를 죽게 한 뒤 1년이 지날 무렵 회개치 않는 다윗을 나단을 통해 하나님께서 그의 죄를 밝히시는 장면이 나옵니다. 죄의 삯은 사망입니다. 하나님이 직접 선지자 나단을 통해서 다윗의 죄를 들추셨습니다. 남편이 있는 밧세바를 취한 일, 그의 남편 우리아를 전쟁터에서 죽도록 살인을 계획한 일, 그리고 그를 향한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를 잊고 또한 말씀을 가볍게 여긴 일에 대해서 조목조목 나단을 통해서 그의 죄를 들추셨습니다. 그리고 다윗은 하나님 앞에 그의 죄를 회개하게 됩니다. 하나님은 그 자녀의 죄를 덮어두지 않으십니다. 들추시고 조명하시며 회개케 하십니다. 용서하시기 위해 들추시고 그 자녀가 온전해지도록 들추시며 더욱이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도록 들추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회개하는 자에게 용서를 아끼지 않는 하나님입니다. 더욱 은혜가 넘치도록 용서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나 동시에 죄를 미워하시는 하나님이시기도 합니다. 비록 다윗이 회개하며 죄를 용서받았다 하지만 하나님의 모든 관계가 회복되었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징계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자녀로 하여금 죄를 멀리하며 하나님을 경외하도록 그를 징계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우리의 죄를 대신 지시고 징계를 받으셨습니다. 십자가를 묵상할 때마다 그 징계가 있다라는 것을 기억하도록, 죄를 무서워하며 멀리하도록 징계 받으셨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자비와 용서하심을 감사하며 죄를 멀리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기도할까요? 좋으신 하나님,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으로 몸과 마음과 뜻을 다해 주님을 사랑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성령님과 동행하시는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화이팅!